회원님 지금 진도를 서브하고 이제 포핸드, 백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드라이브, 탑스핀 드라이브 하면서 지금 이제 발리 진도 나갔는데, 발리 진도 나가기 전에 본인이 어떤 발리 하는가 먼저 한번 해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발리 보여드렸잖아요. 제 거 발리 본 소감이 어떠셨어요?
되게 샷이 강력하고 또 생각보다 공이 좀 깊게 들어갔고 또 낮게 들어갔고 네, 좀 공격적인 발리였어요.
그런 발리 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laughs> 발리하면 공의 위력을 조금 낮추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전에는. 네.
그죠? 제가 하는 발리 그렇게 하는 사람 드물죠?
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발리가 저런 정도 발리일 거라고, 제가 보여준 발리 정도라고 될 거라고 생각 못 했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그 공에 대한 느낌은 그러셨는데, 처음에 딱 본 느낌이 어때요? 그때 본인 탄성 질렀잖아. 예.
네, 신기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네.
그리고 공 지금 그라운드 스트로크 치는 것처럼 볼 머신으로 실전볼 스핀 걸어가지고 뒤에서 공 치는 것처럼 강력한 볼, 그걸 그대로 그냥 발리 지금 치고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고 가서 제가 이제 보여주고 나서 제가 회원이 이거 금방 될 거라고 오래 안 걸린다고 해가지고 본인 지금 이제 그 발리 동작 제가 한 것처럼 나오는데 나오기까지 얼마 걸렸어요, 시간이?
네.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그죠?
네.
한 시간 지나고 제가 보여준 그 발리 본인도 해내기 시작했죠?
네.
네, 물론 빈도는 아직도 다 떨어져요.
네. 네.
저도 100%는 아니니까. 근데 기존에 본인이 발리 처음 하기 전에 어떤 발리 상태인가 보기 위해서 내가 기존 발리 해보라 했을 때 발리랑 제가 보여주고 저한테 가르침 받고 나서 해봤던 발리랑 차원이 다르죠?
네. 네.
그래서 제가 본인도 이제 곧 저거 얼마 안 걸려서 할 거라고 했을 때 느낌 어떠셨어요? 저게 될까? 저렇게 금방 될까? 오래 안 걸릴까? 되긴 될까? 어떠셨어요, 느낌?
되긴 되는데 엄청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죠? 이제 회원님 말고 다른 분들 영상에서 발리 보면은 이제 한 분은 뭐 20분 정도에, 한 분은 30분 정도에. 그러니까 뭐 한 시간도 늦은 거 아니에요. 완전 새로운 거를 지금 새로 배워서 하는데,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하라고 한다고 해서 그게 한 시간 만에 그런 기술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는, 이제 저는 저 티칭에 이제 강점이 있고 자신이 있으니까 얼마든지 누구도 그렇게 해준다고 하거든요. 본인도 이제 기존에 배워왔던 것들이 이제 결국은 다 되고 잘 나오니까 될 거라는 믿음이 있었는데 시간도 상상외로 짧았죠.
네.
한 시간 만에 그 샷이 나올 거란 생각을 안 했잖아요.
네. 하루 안에 나와도 잘 나올 거라고 <laughs> 생각을 했어서.
예, 하루 종일 발리 배워도 잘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되잖아요.
네.
본인이 이제 발리 뭐 빈도가 아직 뭐 다 100%는 아니지만은 상당히 좋은 발리 나올 때 그런 발리 집어넣으면 상대방들이 어떻게 대응이 되겠어요?
일단은 손을 못 쓸 것 반응을 좀 빨리 하지 않는 이상 그 자리 가는 것도 조금 힘들 것 같은 생각은.
그죠? 이미 이제 그 발리가 가는 공 쪽으로 가서 위치 잡는데도 생각보다 반응하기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들잖아요.
네.
그 기존의 발리 본인이 저한테 기술 배우기 전에는 어땠어요? 뭐 라인 앞에 서가지고 그냥 뭐 전이한다고 있으면서 뭐 어떻게 됐어요? 공간을 벌벌 떨었어요? 아니면 뭐
네, 그냥 앞에만 <laughs> 서 있는 그냥 허수아비처럼 서 있었고 그냥 네, 발리 가끔 했었는데 그 공이 오는 속도를 다 죽여놓는 발리여서 네,
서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속도를 죽인 정도로 네트 넘기면 다행인데 그게 자기한테 자기 코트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렇게 치고 나서도 막 손이랑 손목 아프잖아요.
네, 네, 네.
네. 자, 근데 이제 제가 머신으로 훈련하는 볼이 실제 게임할 때 치는 공보다 더 세요, 약해요?
세게 와요.
그죠? 실제 지금 본인이 지금 비슷하게 치시는 분들 공, 실제 오는 공보다 제가 머신으로 트레이닝하는 이 교육하는 이 볼 자체가 훨씬 더 강력한 볼이잖아요.
네, 네, 더, 네,
그죠? 근데 그 강력한 볼도 기술 제대로 배우고 나니까 발리샷 강하게 구사하고 나면은 예전이랑 완전 다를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옛날에 발리 자신 없었잖아요.
네, 무서워서. <laughs> 네,
무서웠는데. 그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막 풀로 힘 실어가지고 보낸 볼을 본인은 막지도 못하고 손도 못 대고 진짜 그냥 속도 낮춘다는 개념.
네,
그러면서 네트 넘어가면 다행인데 그러면서 공도 붕붕 떠버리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배우고 나서 발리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거의 잘 맞으면은 좀 직선으로 약간 사선으로 똑 떨어지는 느낌으로 네, 들어갔어요.
그리고 공도 훨씬 파워풀하고 스피드 있게 들어가죠.
네, 네,
그러니까 정말 그렇게 친 발리볼 다시 리턴 넘기기 쉽지 않을 것 같잖아요.
네.
발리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이제 기존에 알고 있고 생각하던 발리보다는 지금 새로 배우고 나서 새로 장착한 발리는 자신감 뿜뿜인가요?
어, 네. <laughs> 아직 좀 미스가 많아서 조금 그래도 불안정하긴 한데 좀 잘 자리 잡으면은 그래도 공격적인 샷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회원님이 중요한 얘기 하셨죠. 발리인데 공격적인 샷이라는 말씀을 하실 정도로 본인이 그만큼 강력하고 파워풀한 샷을 들어가니까 강력한 샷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본인 발리 샷이 강력한 샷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정도의 발리를 구사하고 있는지 잘 보시면서 빠른 테니스 발전을 위해 어떻게 행동하실지 잘 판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